콩이 손 똑바로 줘. 손, 손. 옳지. 이쪽 손. 아니야, 이쪽 손. 손 줘.
그쪽 손은 몰라. <laughs>
억지로 억지로 하는 거지.
맞아.
이쪽 손 줘. 아니야, 냄새 맡고. 손 줘. 콩이 손 줘. 손 줘. 이제 인내심이 지금 한계가 오고 있어.
성격 급한 강아지.
에이, 이뻐. 성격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래요? 얘 엄청 급한데?
아유, 이 정도는. 다시 해보자. 콩이 앉아. 그렇지. 콩이 손 줘. 그렇지.
야, 자본주의 강아지야.
앉는 게 자부덕 하고 앉네요.
네. 아, 네.
너무 귀여워.
그게 급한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죠.
콩이 숨은 거야. 근데 왜 너 혼자 숨었어? 어? 왜 혼자 숨냐고.
콩아야. 에?
뭐 있는 줄 알고. 어, <laughs>
왜? 콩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듯이 보기도 하고.
자세.
근데 콩이가 지금 자세가 너무 이건데?
그냥 콩이 짐짝이야, 짐짝.
아니, 너무. 콩아. 자, 우리 엄마 고개 살짝 내리시고.
엄마 아빠.
보세요. 콩이만 보면 돼요, 이제. 옳지. 엄마 봐요. 착해. 냄새 맡네 이제. 앉아야지. 그렇지. 앉아. 이거 너무 급해. 이거 너무 먹고 싶어. 콩이 일로 와서. 그렇지.
닭고기죠?
네.
아, 그러면, 맞아.
너무 흥분했어. 콩이 앉아. 앉아. 콩이 앉아. 옳지. 옳지. 콩이 기다려봐. 아니, 거기 있어. 자, 옳지. 여기 있고. 그렇지. 콩이 여기, 여기. 옳지. 돌아, 돌아. 여기 돌아. 그렇지. 콩이 앉아. 앉아. 콩이 앉아. 옳지. 콩이 기다려. 기다려봐, 콩이 기다려봐.
기다려.
아니야.
어, 여보세요?
약 올지.
사진 지금 촬영 중.
콩이 이제 없어. 콩이 없어. 콩이야. 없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너 콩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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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진짜. 야, 너 옹졸.
그만지죠. 옹졸한 입만 나오잖아 지금. 귀엽다.
아,
콩이 이거 봐. 옳지. 옳지. 위에 보고 먹어. 위에 보고. 그렇지. 옳지. 옳지, 콩아. 여기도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여워. 남겨요.
네.
2번. 점점 거북목이 또 되고 있죠?
그쵸, 그쵸.
넘어갈게요.
너무 내가 아는 모습이야.
너무 귀엽지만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아, 이 귀여워.
어, 이거 뭐야?
진짜 애기 같다니까요. 애기 말티즈 같잖아요. 이거 봐요. 전 이것도 좋아요.
어, 맞아. 저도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1번 갈게요.
표정 왜 저래?
진짜 애기야. 넘어갈게요. 여기 넘어가고 이제 막판에 이거 <laughs> 남겨요?
와, 이것도 근데 방금 진짜 예뻐요. 어, 이거. 네.
이것도 이뻐요.
아, 이것도 예쁘네?
이거 킵. 이게 더 이쁘다.
그래요?
그쵸? 눈이, 귀가 이게 좀 더 정면 느낌이라, 네, 얘보다는.
아, 아. 네네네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